예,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요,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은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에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밧을 담겠더라. 또 놋으로 받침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수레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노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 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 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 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기둥 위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사백 개와 또 열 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유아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렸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 돌쩌귀와 성소 곧 외소문의 금 돌쩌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본문은 그 두로 사람 히람과 솔로몬이 이제 성전의 기구들을 만드는 것을 말해주는 본문입니다. 바다, 그리고 놋받침 수레, 그리고 물두멍, 그 외의 기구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제사를 드리려면 불을 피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불을 피우려면 이 나무를 태워야 되고 또 거기서 떨어지는 숯도 나오고 하는데 이것을 손으로 옮길 수 없으니까 삽 같은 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나르기도 하고 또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을 또 씻는 물도 있, 그릇도 있어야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거기에 솔로몬이 이 성막 안에 있었던 금상, 떡상, 그리고 촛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금으로 성전 안에 둘 것들을 만들어주는 것을 만드는 것을 어, 나타내는 장면입니다. 이 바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솔로몬 성전 앞에 성막에 있던 물두멍이 그 크기가 많이 커지니까 물두멍 사이즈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세숫대야, 큰 대야, 물을 가득 이렇게 넣어놓는 저장고 같은 대야를 바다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물두멍은 그 물들을 이렇게 떠서 우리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좀 작은 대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놋받침 수레라는 건 이 물을 성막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작기 때문에 들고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이 성전은 규모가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이것을 들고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이 물을 실어서 이렇게 끌고 다니는 수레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릴 때 쓰이는 이 도구들을 금과 놋으로 만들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제 이 본문을 읽으면서 참 막막했습니다. 어떻게 설교해야 되나? 이 성물들을 하나하나 의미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장례 일정으로 그 마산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기차 안에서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또 읽다가 또 졸다가 또 읽다가 뭐 이렇게 하면서 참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 마음에 한 가지 질문이 탁 던져졌습니다. 그 질문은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라는 질문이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만들고 성막을 아, 성전을 아름답게 만들고 히람이 놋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솔로몬을 위해서 성전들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뭐? 라는 질문이 계속 마음에 드는 겁니다. 솔로몬 성전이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게 구성되었고 어디에 어떤 이 성물들이 배치되어 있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수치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만, 그러나 성전에서 행해졌던 구체적인 활동들, 뭐 제사를 어떻게 드린다든지 또는 왜 이것을 만들었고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모양으로 만드셨고 하나님께서는 왜 솔로몬에게 이러한 것들을 성전에 두게 하셨는지 그것을 만든 이유들이 기록되지 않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가 질문을 이렇게 계속 던졌을 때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출애굽기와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인 그 예배하는 그곳에 무엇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함을 이미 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죠. 즉 이미 출애굽기와 레위기를 통해서 비록 솔로몬 왕이 만든 기구들의 모양은 다르고 크기는 조금 더 커졌을지라도 그 안에 있는 본질은 동일하다라는 것을 어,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는 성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화려하게 꾸며서 아무나 접근하지 못하도록 경비를 세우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어, 자랑하기 위함입니까? 보라, 이방인들아, 이것들을 봐라. 우리가 이런 힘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지었다. 자랑하기 위함입니까? 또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아름답고 화려한 성전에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까? 이것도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로 희생 제사를 드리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성전에서 희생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까? 죄 많은 인간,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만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성전을 만들어 주셨고 그 성전에서 예배를 통해서 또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의 본질은 희생제사와 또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 그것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처럼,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내가 이런 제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받아주십시오라고 하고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아니면 그냥 하나님 하고 부르면 하나님이 아담을 만나주셨습니까? 우리가 희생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나아가고 싶지만 나아갈 수 없는 우리의 죄 때문에. 거꾸로 생각하면요, 만약 우리에게 죄가 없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은 필요 없었을 것이라는 거죠. 아이러니컬하게도요, 화려하고 웅장한 이것의 이면에, 이것의 뒤에는 죄의 속성이 들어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솔로몬 성전을 보면서 생각합니다. 이야, 대단하다. 오늘 본문 읽은 본문도 보면요, 금과 놋과 얼마나 정교하게 뭐 조각해서 만든 게 없어요. 다 부어서 만들었고 주물로 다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또 주물 잘못 만들면 이렇게 뭐 모양을 할 때 흠이 조금만 있어도 볼록 튀어나와서 그거 갈아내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렇게 정교하게 만든 이 성전을 보면서 우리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야, 크기 한번 크네, 대단하네, 도대체 들어간 금이 얼마야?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크게 짓는 것이, 아름답게 짓는 것이 축복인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에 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겉모습에 치중합니다. 솔로몬 성전을 보면서도 야, 이게 놋이야 금이야? 이거 이십사 케이야 순금이야? 하면서 이빨로 깨물어 보기도 하고 우리는 보이는 것에 치중을 합니다. 역시 우리도 이런 순금으로 만든 성전을 갖고 싶어하고 부러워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청년들 또는 많은 장년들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제가 세상 가사를 불러서 죄송하지만 그들의 소원 이거 아닙니까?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사람과 평생토록 행복하게 사는 게 우리의 소원이고 우리의 꿈 아니겠습니까? 아름다운 집 한 채 갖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화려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을 볼 때요, 사람을 바라볼 때 죄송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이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었는지, 어떤 회사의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지, 수입차인지 또는 국산차인지, 그 사람이 사는 집이 몇 평인지, 쌍꺼풀은 했는지 안 했는지, 얼굴은 성형을 했는지 자연산인지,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그렇게 다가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겉모습을 봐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십니까? 아니면 다른 것을 보십니까? 예, 우리 하나님은 겉모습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나중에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갔을 때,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뭐 예수님이 이러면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딱 올라갔는데, 야, 너 명품 입고 왔구나. 야, 너 멋있네. 이리 와, 내 옆으로 와. 너 오른쪽에 앉아. 야, 너 수입차 타고 다녔구나. 너 하면서 왼쪽에 앉힌다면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우리 하나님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사무엘에게 이야기하죠. 내가 사, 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겉모습을 보는 것은 죄의 영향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나오는 하와가 예뻤을까요? 안 예뻤을까요? 아담이 볼 때는 제일 예뻤겠죠. 하와밖에 없으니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 누가 더 이쁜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겠어요? 제일 예뻤겠죠. 예, 그리고 성경은 하와가 예뻤는지 안 예뻤는지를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왜요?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 나서 사람이 번성하기 시작할 때 중심을 보고 마음을 보아야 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어떻게 표현되어지고 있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겉모습을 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제가 가끔 그렇게 저에게 상담하는 많은 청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예쁜 거 보지 말라고, 겉모습 너무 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겉모습을 보고 예쁜 거 보면요, 우리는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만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직히 교회에 나오는 형제자매님들에게 죄송한 얘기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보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멋지고 예쁘고 아름다워 보이는 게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마음만 어려워지죠. 네. 그리고 교회에 와서 뭐 이렇게 형제 자매 만나라 그러면 뭐 기도 한번 하고 나서 만나면 뭐 이렇게 눈에 바른 화장품이 쭉 번져서 이렇게 보면 이 사람 눈인지 뭐 너무 무서울 때가 있는 거죠. 그 모습이 예뻐 보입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좌절하고 눈물 흘리는 모습이 어떻게 예뻐 보일 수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예뻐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뻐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될 텐데요. 우리가 오늘 이거 하나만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이렇게 아름답고 화려하고 또 때로는 이렇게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하나하나 이렇게 좀 그림 또는 이미지로 정리를 해보면요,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 바다라는 큰 그릇을 보면요, 그 그릇 밑에 소가 이렇게 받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가 동서남북으로 세 마리씩 배치되어 있고요. 또 수레를 만드는데도 동일한 형식으로 만들고 있고, 또 수레를 만들어서 좌우에, 성전 좌우에 동일하게 다섯 개씩 배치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또 물건을 놓는 위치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십시오. 성전에 갔더니 모든 것이 정확하고 깔끔하고 완전하게 반듯하게 정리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결벽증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성전, 하나님의 예배는 완전하고 온전함을 어, 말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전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희생제사의 완전함, 희생제사를 드리는 도구의 완전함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출애굽기 이 성막에 나타나 있는 이 도구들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완벽한 분이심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완전하고 완벽한 속죄를 이루는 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런 완벽한 완전한 제사를 드려주시지 않았다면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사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그 성전에 있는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빛난 놋이라는 단어는 원어를 보면 이, 이거 빛나는 놋 재료를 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놋을 만들어서 깨끗하게 닦아놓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완벽한 제사를 드려주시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는 여전히 성전에 나와서 그릇을 닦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빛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더 많은 그릇을 닦았고 내가 더 아름답게 닦았다고 자랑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고 완전한 솔로몬의 성전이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혹시 솔로몬 성전을 실제로 보신 분 계십니까? 혹시 솔로몬의 성전이 어디에 있다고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신다고 자랑했던 그 아름다운 성전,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고 말했던 그 아름다운 성전, 성전의 그 많은 금으로 치장했던 그 아름다운 성전은 과연 오늘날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 있던 그 많은 수많은 금들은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왕에게 다 갖다 바쳤습니다. 성전 기둥에 있는 금까지 벗겨내가지고 갖다 바쳤죠. 살려달라고 갖다 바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성전이 다 파괴되는 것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얼마나 정성스럽게 성전을 짓습니까? 얼마나 아름답게 성전을 짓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고 얼마나 많은 노동력이 들어가고 얼마나 많은 정성이 들어갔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성전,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인간의 탐욕 앞에서 무너지는 것들을 우리는 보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동일하게 교회 역사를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은 외쳤습니다. 교회를 화려하게 지읍시다. 후대에 기억될 만한 아름다운 무언가를 남겨줍시다. 우리 교회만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듭시다. 후대에 한국 교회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사역을 만듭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세 교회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화려하게 짓고 얼마나 웅장하게 지었습니까? 제가 예전에 여행 갔을 때 깜짝 놀란 게요, 그 냉정과 열정 사이에 나온 소설에 나오는 그 두오모 성당 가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 도시 하나가 그냥 거의 성당 같은 느낌을 받는 거예요. 똑같이 지어놓고 제가 섰는데 뭐 거의 뭐 저는 정말 초라하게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거대하게 지어놨고 아름답게 지어놨지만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예배를 드리는데요. 그 안에는 예배 누가 드리는지 아십니까? 몇 명 안 드립니다. 나머지는 다 관광객이에요. 그 위에 올라가는 전망대 올라가도요, 다 돈 내고 들어가는 관광객들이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소로 지어놓은 그 성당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유럽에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계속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뭡니까? 바로 팔백 년 된 성당이 아파트로 팔리게 되고 육백 년, 칠백 년씩 된 교회가 유치원으로, 개인 화실로, 또는 호텔로, 슈퍼로, 또 술집으로, 심지어 이슬람, 이슬람의 사원으로 팔리고 있지 않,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바로 성전이 가져야 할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가져야 할 본질, 그 안에 있는 희생제사, 그리고 하나님과의 만나는 장소, 하나님과 만나는 일들이 일어나야 하는 그 성전이, 그 성전이 화려함을 추구했던 그 결과로 인해서 우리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화려한 것들을 추구하고 겉모습을 따라갑니다. 우리는 빚을 내서 화려하게 건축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빚 누가 다 갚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오늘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있는 다음 세대 아이들이 다 갚아야 됩니다. 그 아이들은 믿음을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가? 빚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지 않지만 솔로몬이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놓고 나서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이 힘들었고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의 씨앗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무엇에 중점을 두겠습니까? 계속해서 이야기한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눈에 보이는 것들에 중점을 두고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중심을 보시면서 살아가겠습니까?
우리가 죄의 결과인 겉모습에 치중한다면, 화려하게 꾸미는 것을 즐기고 무언가 교회는 화려해야 된다, 무언가 교회는 좋아야 된다 하면서 이 예배드리는 본질보다 겉모습에 치중한다면 우리 교회도 머지않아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성전이죠. 저희가 성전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성전인 저희가 겉모습에 치중하고 화려하게 꾸미고 스펙 쌓기에만 열을 올린다면 우리의 마음은 갈수록 황폐해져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이 아니라 호텔에 팔리고 슈퍼에 팔리고 술집에 팔리는 것처럼 하나님으로 가득해야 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결국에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팔리게 되고 가득 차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 본질을 추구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나와 있는 본질이 무엇입니까? 다른 건 아닙니다. 우리 예배하기 위해 나왔고 하나님 만나기 위해 나왔습니다. 우리 여기 나와서 좋은 것 먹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니고 좋은 것 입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찬양하면서 우리는 사랑받는 것이 우리의 본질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이 백성은 나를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사랑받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시면서 이런 본질을 생각하시면서 과연 나는 오늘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과연 나는 어떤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가? 함께 고민하며 또 결국에는 예 주님, 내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내 본질, 내 목적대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만을 높이며 살아가는 내 삶이 되겠습니다라고 결단할 수 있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예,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사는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눈에 보이는 겉모습이 아니라 정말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처럼 우리가 그 본질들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화려했던 솔로몬의 성전들을 보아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화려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본질, 그 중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약한 존재입니다. 자꾸 겉모습을 보려 하고 어, 생김새를 보려 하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려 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가려주시고 하나님 정말 그 마음을 바라보며 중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 본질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화려하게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고 본질이 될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솔로몬 성전을 통하여 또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 너무나도 화려하고 좋아 보이는 성전이지만, 그래서 우리는 그 겉모습을 보고 따라가려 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이 그런 겉모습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삶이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늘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며 어, 또 우리가 다른 분들의 중심을 바라보며 본질을 바라보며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으로 교제케 하심이, 이제는 우리가 겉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이제 본질을 바라보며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